안녕. 지금부터 우리 친구들 재미있는 마술 공연 한번 쭉 이어볼 건데요. 우리 친구들 얼만큼 재미있게 즐길 준비됐는지 한번 확인해보면서. 맞아요. 아저씨가 좋아하는 탄산음료인데 이거를 봉투 안에다가 잘 집어넣어주고 둘, 셋, 신호만 주면 완벽하게 사라지게 되는 마술입니다. 이렇게 신기한 부분 나오면 박수도 한 번씩 많이 부탁드릴게요. <laughs> 잘 보세요. 공 한 개, 공 두 개, 공 세 개, 마지막으로 공 네 개 나오면 박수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지금부터 요거 한번 같이 한번 해볼 거예요. 연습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손수건에 매듭을 요렇게 예쁘게 잘 지어주고요. 우리 친구 여기 한번 잡아볼까요? 꽉 잡아주세요. 이렇게 이렇게 주먹으로. 잘했어요. 준비됐으면 천천히 아래로 내려주세요. 갑니다. 다 빠졌으면은 이거 잡아서 들어주시고요. 높게 한번 들어볼까요? 이렇게 되면 관계분들이 박수 한번 쳐주실 거예요. <laughs> 우리 친구 너무 잘했어요. 안에다 잘 집어 넣어주시면 됩니다.
맞춰서 손을 모아서 바나나 보자 약간 그렇지. 자, 동그란 풍선 잘 보세요. 선을 잘 묶어서 어이. 자, 우리 친구들 풍선 잘 보여요? 자,
선생님들이 우리 친구들 안내해주고 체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
작품 보여주세요.
이 작품인데 우리.
작품 보여주세요.
오늘 뭐 만들었어요?
현수막에다가 그림 그렸어요.
재밌었어요?
재밌었어요. 또 하고 싶어요.
네, 오늘 뭐 만들었어요?
오늘은 이거 만들기를 만들었어요.
그거 어떻게 생겼어요? 한번 보여주세요.
종이컵 안 쓰고 텀블러 쓸 거예요. 바이바이.